프레스가 정답.
요즘 덕질 어디, 요즘 홍보 어디, 요즘 인세 어디.
인세는 와우프레스.
김포를 대표하는 게 뭐야?
김포시청, 사후역, 장릉숲 학원가 종합운동장까지.
이걸 다 가진 아파트가 있다고?
역세권은 기본, 김포의 상징을 다 가진 다세권, 사후역 G9 1533-2022 12월 오픈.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박구윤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코너 제목이 뭐라고요? 아, 모르는 사람 둘이서 파티.
아, 모르는 사람 둘이서 파티. 아니 근데 야, 우리 애청자분들이 눈썰미가 좋으시네요.
자,
지금 잠깐 우리 지금 테이 프로 아침 프로 하는 PD님이신데 우리 이제 테디가 처음 여기 입봉했을 때 같이 손발을 맞췄던 강 PD님을 알아보고 강하고 민첩하고 성실한 PD님이시네요.
와, 예, 그렇죠. 강 PD님, 어허,
반가워요. 이렇게 다.
그러니까. 아, 근데 또 아주 good news를 제 득남을 하셨다는.
아이고야. 예. 예. 30일 전에 득남을 하셨다고.
아우, 그러니까 이제 애 아빠요. 애 아빠요.
아이고, 얼마나 좋을까.
강하고 민첩하고 성격도 좋은데 이제 아들까지 얻은 우리 강민성 PD가 잠시 득남 자랑하고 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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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자, 뭐 재미난 시간이 이제 또 있죠.
네.
우리 두뇌 풀 가동 뮤직 퀴즈 박구윤 퀴즈.
그렇습니다. 제 노래 멜로디에 다른 노래 가사를 얹을 겁니다. 이 가사를 잘 들으시고 제목 그리고 가수, 원곡 가수를 맞춰주시면 되거든요.
아, 오늘은 또 이제 <laughs> 아니 강 PD가 이제 득남도 했는데 예, 좀 특별한 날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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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그럼 또 특별한 날이니까 오늘 또 겨울이고 겨울하면 또 생각나는 노래가 참 많잖아요.
아우, 겨울.
뭐 하얀 미스터 트롯의 하얀 겨울도 있고 All I Want for Christmas도 있고요.
캐롤?
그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뿐이고.
뿐이고요.
<laughs>
<laughs> 아, 자, 뿐이고 위에 얹혀진 가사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예.
가사에 집중해 주셔서 딱 듣고 아, 이 곡 제목 그리고 원곡 가수가 누구인지 문자번호 샵 8001번으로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5분 뽑아서 정답자 뽑아서 커피 쿠폰 쏩니다.
사랑함에 세심했던 나의 마음이 그렇게도 그대에게 구속이었소. 믿지 못해 그런 것이 아니었는데 어쩌다가
오늘 좀 어렵습니다. 아, 아니에요?
헤어지는 이유가 됐소. 내게 무슨 마음에 병 있는 것처럼
와, 정답들 진짜 빨리 옵니다.
느낄 만큼 알 수 없는 사람이 되어 그대 외려 나를 점점 믿지 못하고
오!
왠지 나를 그런 쪽에 가깝게 쏜 나의 잘못이라면
자, 원곡 제목과 가수요.
그대를 위한 내 마음에 전부를 준 것뿐인데.
이야, 오늘 이걸 또 해내네요. 음절이 참 다양하고 좀 이거 어려울 텐데 했는데 역시나 역시나 예, 역시입니다.
아, 네. 아, 예, 쉽진 않았지만 열심히 했습니다.
역시네 역시.
네.
그리고 정답이 되게 생각보다 많이 많이 빨리 왔다고.
빨리 왔네요. 근데 이런 정답, 이런 문자도 보내주셨습니다. 2142님께서 김종서의 아름다운 구속. 2588님, 슬픔의 심로, 김학래.
김학래.
예.
참 아깝지만 좋은 명곡들이죠. 네, 명곡들이고 아름답게 제가 구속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손트라 늘 곁에 있어주시고 <laughs> 지금 우리가 정답송을 낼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틀어드릴 건데 이 곡을 들으면서 제목 그리고 가수 이름 지금도 한번 보내주세요. 문자번호 샵 8001번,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무료의 스마트 라디오 미니로 보내주시고 난이도가 조금 있었다 생각했는데 근데 너무 잘 맞춰주셨네요.
오.
자, 대놓고 정답송 나갑니다.
이 노래입니다.
어떤 노래죠? 오늘의 박구윤 퀴즈 정답 바로 발표할까요? 방금 들으신 노래 구창모의 희나리였습니다.
야, 또 우리 저 유튜브로 테디님은 뒤통수도 이쁘다고.
아, 그런가요? 아, 제가 뒤통수 미남이라고.
예, 이렇게 또 예, 손태진의 모든 걸 다 사랑하는 팬분들이 우리 또 이 방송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커피 쿠폰 당첨자 발표합니다. 2022님, 6975님, 박장순님, 이상옥님, 2172님 축하드립니다.
아, 근데 이 와중에 아차상 두 분께 좀 이 정도면 보내드려야 돼요.
아, 아깝다 이거죠?
너무 아까워서.
0624님, 구창모, 비나리.
하하, 우리 2606님 구창모 미나리.
아, 네, 미나리.
미나리 전 드시고 싶으셨나봐요.
예, 이게 희나리인데 비나리 미나리.
충분히 나올만 합니다.
예, 그래도 이제 3분의 2는 맞춰주셨다는 점.
그렇죠.
예, 예,
자, 근데 이거는 3분의 2에서 이렇게 아차상을 드릴 수 있지만 우리 모르는 사람 둘이서 파티는 안 됩니다.
예.
단어 하나하나가 맞아야 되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첫 번째 팀이 세 문제 다 맞추셔가지고 상품을 다 가져가셨습니다.
네.
두 번째는 어떨지 기대하면서 자, 두 번째 랜덤 매칭 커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모르 사람 나오세요.
나오세요.
여보세요?
누구시죠?
아, 안녕하세요. 일산의 신지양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니 지금 혼자 계신 게 아니네요.
와, 요, 와. 뒤에 응원단이 있는데요?
아, 네네네.
아니 그 어떤 분들이세요? 뭐 하다가 지금 전화 통화가 되신 거예요?
옷 만들다가 전화했습니다.
아, 옷
아,
네.
만드는 회사세요?
어떤 옷을 만드세요?
네네네. 아, 저, 무대 의상 하는데, 아동 발표회 의상, 무대 의상 매일매일 제작하고 있고, 매일매일 손트라 듣고 있습니다.
네.
아, 아니, 근데 지금 약간, 지금 우리 전화 통화하시는 분이 약간 조금, 긴장하면서 더 그러는 게 옆에 있는 동료분들이 대신 신청을 해주셨대요.
아. <laughs> 네. 예. 아.
예, 맞아요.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듣는다고 과장님의 참가를 신청합니다라면서 상사분들 지금 이제 모신 거예요.
아.
아니,
이야.
예, 제 몰래 신청해가지고, 제가 지금 많이
네.
아니 그러면 저 심 과장님, 그 목소리 옆에 이렇게 코러스 들은 김에 응원단의 열띤 응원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당황스럽습니다. 예, 예. 네. 자, 시작! 신과장! 신과장! 화이팅!
와, 멋지다, 멋지다.
<laughs>
신과장, 신과장.
아니 이제 과장님 그리고 저 우리
아,
예, 예. 네.
직원분들은 어떤 걸 만들고 계세요?
네.
지금 날개, 천사, 토끼 뭐 많잖아요.
예, 한 명은 날개 만들고, 한 명은 바지 만들고, 한 명은 그냥 꼬리 만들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아우. 아, 근데 이거는 예쁘게
<laughs>
예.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이게 트로트를 뒷소절을 잘 부르셔야 되는데,
네.
예, 예, 예.
뭐 평상시에 아모르는 사람 둘이서 파티 할 때 뭐 따라 불러본 적이 있으신가요?
예. 아, 예, 매일 따라 부르죠.
그래요?
그럼 확률이 어때요?
네.
잘 맞추세요?
아, 잘 못 맞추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근데 오늘의 컨디션은 어때요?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도 옆에 든든한 분들 계시니까 우리
아. 네.
예, 예.
한번 과장님을 너무 챙기는 듯한 그 옆에 있는 동료분인 것 같습니다. 직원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예. 저 자꾸 틀리던데, 라인 잘 맞추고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과장님.
아, <laughs> 약간 그래도 일은 일이다 하면서.
아, 이거 재밌네요. 예. 예. 예.
네, 네.
근데 이렇게 몰래 할 수 있는 거는 사이가 좋은 거예요.
예.
사이가 좋은 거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 우리 두 번째
아, 네.
예.
함께할 파트너 모셔볼게요. 두 번째 아모르 사람 나오세요.
아모르 사람 나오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광주의 김미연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씩씩한 목소리가 아주 저희를 기분 좋게 해주시는데, 아니 에너지가
그러니까.
반갑습니다.
넘치시는 만큼 오늘 잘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보내주신 사연을 보니까 저는 요양보호사 김미연입니다.
네.
트롯 가수도 겸하고 있답니다.
네네.
노래 짱 좋아요 하셨는데,
<laughs>
오,
아, 트롯 가수로 겸한다는 거는 지역 가수로 활동하시는 건가요?
그 무슨 말이지?
네, 맞습니다.
아, 진짜 몇 년 되셨어요?
아이고 그래요. 몇 년 정도?
한 지금 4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아이고, 그럼 봉사도 하시고 행사도 다니세요?
와.
네, 맞습니다.
<laughs>
와, 아니 근데 그러면 노래 안 들어볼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요. 하나, 둘, 셋, 넷.
노래요?
네.
네.
음악 없이 하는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넷.
그렇습니다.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아!
아, 아니 목소리가 참 곱고 청아하신데, 아, 광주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가수 맞습니다.
아니에요. 그리고 약간 점점 긴장이 풀리시니까 약간 본인의 색깔이 이렇게 딱 진하게 나오는데, 아, 괜히 이렇게 무반주에 우리 가수님 노래하게 해서 죄송합니다.
예. 맞아요. 예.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가수가 되셨어요?
괜찮습니다. 아유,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가수가 되신 거예요?
아, 제가 이제 노래를 좋아하긴 했었는데, 제가 노래방을 잠깐 했었거든요.
네.
한 3년, 4년 전에.
네네.
근데 그쪽에서 무슨 기획사 하신 분이 오셔가지고, 이 집 사장님 노래를 잘한다는데 한번 해봐요!
네.
그래서 해봤는데, 무대를 그때 또 세워주셔가지고,
오.
우와.
그때부터 하게 됐는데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 당시 그 순간이 오디션이었고 그
<laughs>
와.
즉시 스카웃이 돼서
네, 그랬나 봐요.
그러니까.
무대도 이제 올라가셔서 가수로 활동도 하시고.
네, 맞습니다.
그만큼 이미 빛나고 계셨던 거죠.
예.
아유, 근데 그러면 되게 우리 김미연님은 꽤나 지금 유리한 상황입니다. 아, 누구보다 트로트 곡들을 많이 배우고 노래도 많이 했을 거고 가사.
네, <laughs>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 가수들은 노래를 많이 알다 보면 막
네.
네,
사랑하고인데 사랑하다로 얘기할 수도 있고 사랑하지 약간 하나씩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김미연 님이 오늘 파트너 저 심 과장님 한번 불러보실까요? 심 과장님 외쳐주세요. 시작.
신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하하.
반갑습니다. <laughs>
아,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우리 심 과장님 저 웃음이 왜 이렇게 좋지?
근데 두 분 다 화통하시고 성격이 너무 나이스한데, 아니 근데 이제 세 분이 느낌상 나는 세 문제 다 맞출 수 있다 이런 느낌이 옵니까?
네. 아, 모르겠는데.
아니요.
아니, <laughs> 심 과장님은 자신이 없어.
<laughs> 그냥 내가 봤을 때 그냥 즐기러 나오셨어요. 괜찮아요. 좋아요.
괜찮습니다.
그래도 두 분의 케미를 한번 맞춰볼 밸런스 게임.
네.
하나 둘 셋 하면 골라주세요. 초침 큐. 내가 더 좋아하는 건 야채 호빵, 팥 호빵. 하나 둘 셋.
바도빵.
<laughs> 추울 때 둘 중에 하나를 쓴다면 모자, 장갑. 하나, 둘, 셋.
모자.
모자.
고구마랑 먹고 싶은 거 배추김치, 동치미. 하나 둘 셋.
고구마.
동치미.
와, 정말 둘이 정말 안 맞네요.
야, 아니 진짜 아모르는 사람 둘이서 파티가 생긴 이래로 가장 안 맞습니다.
예. 진짜 와, 이 정도로
세상에.
아, 걱정이 많이 됩니다.
와, 아, 근데 두 분의 유쾌한 웃음 때문에 너무 기분이 좋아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본격적으로 저희가 이제 노래 퀴즈를 시작할 텐데 저희가 앞부분을 부르면 뒷부분을 동시에 불러주시면 됩니다.
자,
준비되셨죠?
네.
자,
예.
네.
시작합니다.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뚜뚜루뚜루뚜루 집을 짓고 사랑하는
오케이. 자, 다음
사랑하는
우리님과
거요.
오케이.
성공이요.
우리님과
잠깐만요.
300년 살고
잠깐만요.
300년 살고
두 번째.
싶네.
아니, 두 번.
있네.
그만, 이제 그만하세요, 이제.
자, 두 번째.
예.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자, 두 번째 거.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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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울라, 울라, 울라. 울라, 울라.
<laughs>
<laughs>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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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라 올라.
아, 몰라 몰라. 아야, 아, 몰라 몰라 이런 것 같아.
<laughs>
훌라 훌라 훌라. 아이, 몰라 몰라.
아, 몰라 몰라.
아, 진짜.
아이고 재밌어라.
와. 아니, 저거 방금 심 과장님이었죠?
아, 맞아요.
아, 이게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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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춘다 탬버린 이건데,
아, 정말 재밌다. 아, 과장님 진짜 오늘 와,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해 주셨습니다.
아, 진짜 너무 웃기네요.
아니, 그나저나 저 한곡 성공해서 잡곡 세트 그리고 우산 세트 가져가시는데, 아니 훌라를 너무 많이 외치셔가지고 훌라가 한도초가 됐어요.
아, 그래도 충분히 가져갑니다. 네. 어제 나온 따끈한 곡이 있거든요. 6시에.
아, 이 사람 대성할 사람이네.
아, 대성의 한도초가 갑니다.
아!
현숙의 춤추는 탬버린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아, 오늘 모르는 사람 둘이서 파티.
<laughs> 야,
진짜 우리 1523님께서 얘기한 것처럼 역대 최고 안 맞았는데 역대급 웃음 좋네요. 하하. 이런.
맞습니다.
나도 너무,
권지희님께서 손트라 연말 시상식 하면 베스트 커플상 줘요.
와, 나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아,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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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이거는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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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laughs>
아, 근데 이게 이제 진짜 이 노래만 들으면 생각날 것 같아요.
네, 생각이 날 것 같아요.
오늘이 생각날 것 같고.
네.
근데 아, 저런 유쾌함이 사람들한테 이 행복 바이러스를 막 이렇게 퍼뜨리게 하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요. 심 과장님하고 일하시는 직원분들 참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신청 대신해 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아, 오늘 또 이렇게 시간이 훌쩍 흐르네요.
아우. 그러니까요. 네, 훌쩍 갔습니다.
예.
오늘도 잘 달렸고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는 날에 또 한번 다시 신나게 달리는 걸로 하고 끝곡으로 현숙의 훌라훌라 아니고 춤추는 탬버린 들으면서 인사드릴게요.
예. 예. <laughs>
네, 자, 외칩니다. 내일도 내 손 꼭 잡아줘요.
내일도 내 선곡 잡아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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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밤이 가도록 춤추는 탬버린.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